안녕하십니까. BMW 우아한자매 심현아 과장.
최우인 팀장입니다. 과장님, 오늘은 저희 어떤 컨텐츠인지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음, 네. 저희 실내에서 전시장 안에서 촬영하는 거 진짜 엄청 오랜만인 것 같은데.
아, 너무 오랜만이죠. 네.
네, 저희가 한 두 달 정도 동안 계속 차, 여기 전시장 공사하느라고 뭐 안에서 찍을 수도 없었고 출고장도 좀 <laughs> 열악하고 그랬었는데 드디어 저희 전시장이 <laughs> 리뉴얼이 돼서 새 전시장으로 대-, 변했습니다.
드디어 두 달 동안 집을 잃었었다.
<laughs> 네, 너무 힘들었는데 아, 지금 너무 예쁘게 잘 바뀌어서 저희 전시장 소개해드릴 겸 해서 영상 찍게 됐습니다.
<laughs> 이 말이 맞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아마 이 근처에서 가장 좀 신규 전시장으로 바뀌지 않았을까 싶어요.
음, 맞아요.
그래서 이왕이면 예쁜 전시장에서 예쁜 차를 보시는 게 <laughs> 더 좋지 않을까 해가지고 저희 수원 전시장이 어떻게 변, 바뀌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일단은 저희가 이쪽 보시면은 지하 일 층이 서비스센터고 일 층하고 이 층이 쇼룸이에요. 그래서 원래는 저희가 일 층 전시장을 거의 메인으로 썼었죠, 과장님.
그쵸.
네, 이 층을 거의 조금 그때
네. 사실 그냥 뭐 출고차 넣어놓고 뭐 작업도 여기서 하고 아니면 뭐 중고차 있거나 이랬는데 지금은 이 층이 좀 메인으로 바뀌었습니다.
맞아요. 네, 맞아요. 음, 맞아요. 이 층도 메인으로 바뀌었고, 그래서 삼 층은 중고차 사업부. 저희가 두 달 동안 집을 잃어서 여기서 <laughs> 여기서 두 달 동안 이제, 예, 살았었는데 <laughs> 이젠 다시 돌려줬고요.
맞아. 응.
아마 이제 저희가 일월 팔일부터 비피에스하고 센터까지 다 리모델링 예정입니다.
응, 응.
그래서 아마 한, 한두 달 뒤면은 전체가 다 바뀔 거고, 지금도 전시장은 리뉴얼이 되어 있으니까 한번 네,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바뀌었는지. 네. 짜잔! <laughs> 어떠세요? 지금 엄청 많이 바뀐 거 보이시나요? 굉장히 좀 젊은 감성으로 바뀐 것 같아요, 느낌이.
맞아요. 응, 맞아요.
네.
되게 좀 화사한데 고, 고급진 느낌?
음, 저희도 조금 더 화사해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은데 네.
네.
일단 이제는 저희가 이제 위에 보시면 천장에 이렇게 링이 되어 있는데 약간 엔젤링 같은 <laughs> 네, 요 링 밑에 차량이 어, 그 들어갈 수 있는 대수도 정해져 있어가지고 이 층 세대, 일 층 세대 보통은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맞아요. <laughs> 음.
네, 지금 이 차량은 어떤 차량이죠, 과장님?
핫카죠, 핫카. 아이 파이브입니다. 저희 판매도 판매인데 요즘 진짜 문의 많은 것 같아요. 아이 파이브.
맞아요. 음.
곧 있으면 팀장님도 ambassador 되셔가지고 <laughs> 아이 파이브 받으실 거거든요.
오 시리즈를 좀 많이 팔았어요. 저희 심현아 과장은 좀 에스유브이가 많고 저는 세단이 많은데 그중에서도 오 시리즈가 좀 많아서 운 좋게, 네, 사실은 도착해 있습니다, 저기.
네. <laughs> 네. 그래서 그것도 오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laughs> 네, 네, 앰버사더.
<laughs>
그리고 다음 차량은 또 어떤 차량이 있는지 한번 쭉 보실까요?
있는지 한번 간단하게.
네, 의자도 뭔가 약간 인테리어 업체에서 뭔가 맞춤 제작을 한 듯한, 네, 그런 것도 있고 풀도 많이 생겼어요.
네. 응. 맞아, 맞아. 맞아. 그런 느낌으로다가. 맞아요.
<laughs> 푸릇, 네, 푸릇푸릇하게 풀도 많이 생겼고, 의자가 예전에는 저희가 약간 플라스틱 의자로 해가지고, 예, 예, 좀 불편한 의자였는데, 음.
푸릇푸릇하게. 맞아요. 좀 불편한 의자들이었는데 지금은 다 너무 편한 의자들로 바뀌고 일단 전체적으로 다 되게 분위기가 많이 화사 플러스 고급스럽게 바뀌어가지고 너무 좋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예.
<laughs> 저도 너무 좋아요.
오늘 저희 첫 당직이에요.
음, 맞아요.
전시장에서 첫 당직이어서 굉장히 설레이는데, 어, 그리고 의자 모양도 보면 다 다르게 세팅이 되어 있더라고요.
<laughs> 음, 맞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네. 두 번째 차량은?
음, 또 핫카죠.
<laughs> 요것만 봐도 얘가 아이 세븐이잖아요, 과장님.
칠 시리즈. 네.
요것만 봐도 이제, 어, 좀 전기차가 약간 대세 같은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전기차가 좀 메인으로 가려고 하는, 언젠가는 다 저희가 전기차로 좀 많이 변동이 돼야 되기 때문에, 네, 아이 세븐 준비되어 있습니다.
맞아요. 음. 네. 음.
요건 안에 한번 살짝 볼까요, 그래도?
안에를?
네.
I7 내부는 뭐 저희 계속 보여드렸던 칠 시리즈나 뭐 아이 세븐이나 동일하긴 한데요. 보시면은 너무 예쁜 요 인터랙션 바. 이게 진짜 너무 시그니처인 것 같아요. 고객님들도 가장 실내 딱 탔을 때 되게 좋아하시는 부분이고 D컷 핸들 들어가 있어서 지금 저희 요 핸들 디자인도 지금 너무 예쁘게 들어가 있고 요거 카메라 나오는 것도 칠 시리즈답게 다 크리스탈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내부가 엄청 고급스러운 느낌이에요.
이제 옵션이 또 스페셜 옵션이 들어간 게 있잖아요, <laughs> 과장님. 고객님들이 좀 가장 많이 원하셨고, 또 BMW 칠 시리즈를 이제 홍보할 때 가장 많이 홍보를 해놓고 <laughs> 좀 장기간 빠져있던 옵션이죠.
음. 음, 음. 빠져있다가 네, 오토매틱 도어 열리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어, 한번 타주세요.
타요?
어. <laughs> 이렇게 타시고 뭐 안에 있는 이 버튼으로도 문을 닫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밖에 뭐 애기들이 탄다 하면 뭐 부모님들께서 닫아주실 때도 그냥 이 버튼만 눌러주시면 자동문입니다. 어, 내리시죠.
네. <laughs>
<laughs> 아, 이 옵션 진짜 필요했는데 너무 오랫동안 빠져 있었어요.
맞아. 맞아요.
네. 이거 노래 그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따라다란딴. <laughs> 같이 해줘. 따라다라단.
싫어요.
<laughs> 그리고 저희 또 전시되어 있는 게 어, 칠 시리즈도 있고 이제 오 시리즈도 있고 어, 저희 M 차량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지금 저희가 준비되어 있는 차량은 엑스 쓰리 엠 차량이고요. 어, 제가 봤을 때는 엠 투를 제외하면 가장 저렴한 가격에 예, 타보실 수 있는 저희 M 차량입니다.
아, 그쵸. 음.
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또 패밀리카로도 이용을 하시는 분들이 조금 있으세요.
아, 그쵸. 맞아요. 되세요.
예.
네.
이게 또 모드를 바꾸면은 또 너무 이제 시끄럽지 않게 해도 가능하기 때문에 좀 혼자 타실 때는 즐기시다가 뭐 패밀리카로도 이용이 가능한 모델이어서 어, 차량도 조금 저희 소량 물량 지금 남아 있잖아요, 과장님.
음. 음.
엑스 쓰리 엠, 엑스 포 엠.
네, 네. 엑스포 엠 맞아요.
예. 고객님이 상상하시는 가격보다 이하로 가능합니다. 한번 연락 주세요. 네, 이렇게 보시면 저희도 본 지가 얼마 안 됐어요. 그죠, 과장님?
맞아요. 저도 자세히 보는 거는 거의 오늘이 처음인 것 같아요.
이런 거는 집에 냅둬도 좋겠다.
음.
<laughs> 집에 냅둬도 밥 먹으면 맛있겠다. 네.
저희 이제 보시면은 여기 바깥에서 쓰실 수 있는 공간도 있고 다 상담하실 수 있는 상담 테이블이에요.
음.
상담 테이블이고 이쪽도 사실 뭐 고객님들이 좀 편하게 저희 바 이용하시면서 잠깐 여기 오셔서 쉬실 수도 있고 저희랑 음, 굳이 꼭 상담을 안 하시더라도 좀 편하게 보실 수 있게끔 예쁘게 바뀌어서.
그쵸. 뭐 센터 오셨다가, 네. 음. 음.
그리고 또 저희가 이번에 원래 룸이 없었거든요. 이제 드디어 <laughs> 상담할 수 있는 룸이 생겨가지고.
어, 네, 티비도 하나씩 다 있어요. 이제 요 화면으로 좀 차량 설명드리면서 이제 밖에 경치가 좋진 않지만 경치도 <laughs> 보면서 네, 이렇게 편하게 고객님 앉아 계시면 저희가 이쪽에서 상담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네, 맞아요. 그쵸, 그쵸. 어. 앉아 계시고, 음, 상담 도와드리고, 네.
프라이빗 룸 세 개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입구에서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짜잔, 이쪽을 보시면 우리 예쁜 네, <laughs> 리세 친구가 또 이렇게 고객님을 맞이해 줄 거고요. 이제 무전기를 저희가 다 착용하고 있어서 어, 이제 이야기해 주시면은 담당자 찾아가지고 빠르게 연결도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일 층도 한번 가볼까요?
어, 간단하게 보여드리고, 음.
네, 네.
원래 여기도 전시차가 들어와야 되는데 지금은 저희가 전시차가 좀 비어 있어서 지금 여기는 공간이 좀 비어 있다는 점.
네.
네.
제가 곧 들어올 겁니다. 네.
네, 곧 들어올 거예요. 저희 또 한정 모델이잖아요.
아, 맞아요.
<laughs> 엠 이사공 아이 차량, 엠 이사공 아이 차량이고 요것도 온라인 한정 모델입니다.
색깔이 여기에 있으니까 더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네, 스페셜 컬러로 들어가 있고.
이게 어, 요게 저희 아이포에도 들어갔었던 거랑 색 컬러 똑같죠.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그걸로 들어가 있어서 또 요 컬러 되게 예쁘시다고들 많이 하셔가지고 실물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음.
보면 이 층보단 일 층이 조금 더 약간 여유로운 느낌으로.
음, 아, 차가 안 들어와 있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예. 근데 이제 의자나 이런 것도 개수가 조금 적은 것 같지 않아요?
아, 맞아요. 개수가 좀 적어요.
네.
맞아요.
그 저쪽에 이제 저희가 바도 준비되어 있고 하나 더 준비되어 있는 차는 마지막 X2 엠 삼십오 아이 차량입니다.
음. 음, 네.
이제 안에가 조금 구형이죠. 네, 구형이긴 한데 할인, 맞아요.
고양이긴 한데 물량 아직, 음, 맞아요.
할인도 많이 들어가고, 네, 하니까.
근데 진짜 마지막 물량일 거예요.
음.
저희도 좀 있으면 곧 있으면 풀 체인지 모델이 나올 예정이라서 뭐 마지막에 할인 좀 많은 걸 원한다고 하시면은 요거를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네. 저쪽에 보시면 스크린도 이제 굉장히 크게 되어 있어가지고 앞으로 저희 시상식이나 뭐 이런 것도 저기서 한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아, 얼른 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너무 기대가 돼요.
<laughs>
그리고 저희가 일 층에 여자 화장실이 없었어요.
맞아요. 여자 화장실이 없었는데 드디어 생겼습니다.
<laughs> 맞아요. 예. 일 층을 메인 전시장으로 사용을 하는데 일 층에 여자 화장실이 없어가지고 상담하시다가 층으로 <laughs> 네.
<laughs> 음. 항상 이 층으로 가셔야 된다고 안내를 해드렸는데 이젠 편하게 일 층에서, 일, 이 층에서 둘 다 이용 가능하시다는 거.
예. 네, 네. 음.
음.
화장실을 찍기가 조금 그래서 그런데 굉장히 예뻐졌더라고요.
<laughs> 맞아요.
나오기 싫었어요, 들어갔는데.
맞아요. 많이 예뻐졌어요.
네, 많이 예뻐졌어요.
음.
그래서 이렇게 저희 전시장 너무 예쁘게 일 층도 준비되어 있고요.
음. 한 번? 네.
메인 공간이죠. 저희 인도룸.
아, 인도룸 진짜.
어, 기억하시나요? 제가 한번 칠 시리즈 거기서 찍은 적 있거든요.
맞아요.
그때도 뭐 밉거나 이런 건 아니었는데 슬라이드 도어가 좀 고장이 나 있었고 아무래도 저희가 오래돼가지고 전시장이.
음. 보셨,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바닥도 사실 조금 깨져 있고 뭐 좀 안 좋은 상태였어서 계속 사실 인도룸이 제일 빨리 바뀌었으면 했는데 어, 맞아요.
네. 음. 맞아요. 조금, 어, 맞아요. 음. 음. 그래서 리본을 화려한 걸 저희가 샀잖아요. <laughs> 좀 더 예뻐 보이라고.
어, 예뻐 보이려고.
네. 인도룸 공간 한번 공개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짜라짜란 짠.
따라라란딴.
<laughs> 네.
<laughs> 따라라라란.
가팀 은택이 과장. <laughs> 이야, 진짜.
아, 칠 시리즈야 또.
이렇게 들어오시면 앞에 위에 보이시는 엄청나게 화려한 조명과 함께 고객님들 칠 수 있는 공간도 저희 그때는 조금 예, 협소했는데 어, 가족분들 한 여섯 분 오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공간도 음, 되게 협소했는데 앉으셔도 맞아요.
예, 저희가 서 있으면 되니까.
<laughs> 맞아요.
<laughs> 예, 예, 앉을 필요가 없으니까 서 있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해서 이제 저쪽에 슬라이딩 도어가 열려가지고 저쪽에서 이제 저쪽으로 나가시는 그런 느낌입니다.
우린 앉을 필요가 없지. <laughs> 네. 음. 음, 음, 음. 한번 밖에서 열리는 걸 보여드릴까요?
어, 한번 볼까요? 음.
그래서 이렇게 이제 열린 공간에서 밖에 쪽에서 보시면은 음,
바깥쪽에서 보시면 진짜 예뻐요. 이제 고객님들 여기 딱 세워드리고 사진 딱 찍으면
이제 사진, 예, 사진 또 이렇게, 이렇게 찍어주시면 <laughs>
그치? <laughs> 사진 딱 찍어주시면 너무 예쁘게 이제 신차 받는 느낌 아, 많이 받으시면서 저희 딜리버리 센터라고 서초에도 있거든요.
네. 음. 맞아요.
그냥 아예 그 딜리버리 전용으로만 하는 딜리버리 센터가 있는데 거기에서도 제가 출고를 좀 많이 했었었거든요. 거기가 출고 공간이 좀 예뻐서.
음, 음, 맞아요.
근데 못지 않습니다. 아, 솔직히 여기가 더 화려한 것 같아요. 이제는.
공간 자체가 그리고 프라이빗 하잖아요.
<laughs> 네, 그리고 또 단독 공간이니까 이제 고객님들 출고 오시면은 기분 좋게 차량 받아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아예 이 공간을 예. 또 하필 브루클린 그레이야.
<laughs> 그니까.
<laughs> 네, 그래서 저희 출고 공간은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네.
네. 저희가 이제 Bmw 같은 경우에는 전체 보증이 이 년의 무제한 키로수인데 추가로 금액을 지불을 하시면은 신차 구매하실 때 보증 연장 프로그램에 가입을 하시게 되면은 총 오 년에 삼십만까지 늘어나는 이제 보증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저희가 이게 나온 지 이번 연도 구월 중순쯤부터 판매를 하기 시작했는데요. 어, 다른 브랜드에는 아마 좀 몇 개 있었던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가입률도 굉장히 높았고 요거를 활용하시는 고객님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서 저희도 조금 뒤늦었지만 좋은 상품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꼭 저희한테 출고를 안 하셨더라도 한독 어디든 이제 구매를 하셨다고 하시면 육 개월 이내에 어, 고객님께서 저희한테 문의를 주시면 가입이 언제든지 가능하시고요.
어, 제, 제가 알기로는 타 딜러사에서 구매를 하셨는데 저희 전시장이 또 가까우신 분들이 계시잖아요.
음. 음, 음, 음.
여기 근처에 아파트가 워낙 많아요.
네. 그쵸. 너무 많죠.
예.
맞아요.
예, 요런 것도 저희 문의 주시면은 다 가입 가능하시고, 뭐 코리아 보증 연장보다 조금 가격이 어, 많이 저렴합니다.
많이 저렴합니다. 네.
네.
코리아 보증 연장 상품이 어, 뭐 그거는 이미 나온 지 좀 오래됐지만 그거는 신차 구매한 지 삼 개월 이내에만 가입을 해야 돼요.
음, 네, 네.
그래서 가입해야 되는 그 개월 수도 굉장히 짧기도 하고 좀 금액이 저희랑 많이 차이 나는 거는 백 이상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보증되는 항목은 다 동일하게 들어가 있거든요. 요거는 사실 가입을 하시면은 굉장히 고객님께서는 좀 그래도 난 무조건 삼, 사 년 이상 타실 거다 하시면은 되게 괜찮은 상품입니다.
맞아요.
네.
저희가 십이월 달에 수원에서만 지금 거의 백 건 정도 가입이 됐거든요.
네, 그쵸. 가입이 맞아요.
한 달 안에.
어.
네. 그래서 조건 자체가 아무래도 다른 딜러사보다도 제가 알기로는 좋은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래서 한번 문의 주시면 저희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지금까지 이렇게 바뀐 새로운 예쁜 저희 전시장 보여드렸는데 어, 이 바뀐 전시장에서 고객님들 많이 오셔가지고 저희랑 같이 상담 나누시고 차량도 구경 많이 하셨으면 좋겠고요. 차량은 이렇게 전시차도 있지만 시승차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그거는 저희한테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도와드릴 거고요.
저희가 또 일월 달에 그 시승차들이 많이 들어올 예정이에요. 그래서 들어오면 저희가 또 어떤 시승차 있는지 어, 영상도 찍고 할 건데, 그것보다 뭐 저희한테 문의 주시면 조금 더 <laughs> 빠르게 안내 가능하니까 문의 주셨으면 좋겠고요.
음, 음.
제가 오늘 아침에 봤을 때 저희 구독자님들 수가 팔백육십사 분이시더라고요. 예. 아, 사십육이에요?
팔백사십육이에요. 네, <laughs> 어깨가 바뀌었어요.
아, 예.
네, 늘었, 뭐 마음이 급해.
<laughs> 막 오늘, 오늘 뭐 육십사가 될 수도 있는 거니까.
<laughs> 아, 될 수도 있다. 네, 그쵸, 그쵸.
네.
어.
그래서 이게 이제 저희가 그 처음 시작할 때부터 구독자 수를 이제 한 천 명 찍을 수 있으려나 했는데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구독자님들이 이제 천 명이 되는 그날 저희가 유튜브 구독자님들에게 이제 이- 그 출고 고객님들 대상으로 이벤트도 진행할 예정이니까요.
음.
네.
그 전에 빨리 많이 문의 주셔서 그 전에 구입을 하시면 <laughs> 네, 네.
네. <laughs> 출고 고객님들 대상으로 <laughs> 구독자님 플러스 출고 <laughs> 네, 두 가지가 이제 하시면 저희가 좀 스페셜한 이벤트도 지금 준비하고 있으니까 네, 많이 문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출고 고객님. 네. 네.
지금까지 BMW 우아한 자매의 최우인 팀장.
심현아 과장이었습니다.